뒤에 도도 위에 도도.
와, 미쳤나봐. <laughs> 야, 와, 레전드다. 이거 아니 왜 이렇게 많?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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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오, 오, 와, 애들 공격한다. 공격해, 공격해.
저 갑바나가도 칙칙 가요.
아, 나 나갈래.
오늘도 평화로운 천양 부족. 이제 오늘도 정찰을 나가볼 예정입니다. 지금 시각 새벽 4시. 네, 새벽 4시고요. 정말 나른한 새벽을 보내고 있습니다. 일단 메인 베이스로 올라가서 남해 부스님이 주무시고 계시네요. 전초 갔다가 바로 주무셨구나. 가봐 좀 빼가겠습니다. 가봐 좀 빼가고, 미리미리 이런 준비를 해놔야 이제 영상 컨텐츠로 찍을 수 있기 때문에. 와, 이거 한국인 집인가? 야, 포탑도 없네요. 오, 아, 짹짹. 그것은 포탑이 있었고요. 아, 잠깐만요. 아, 포탑이 있었습니다. 기가노토가 화가 납니다. 뭐라 적혀있는데? 보자. 뭐야. 공룡장 털지 마셈. 기가노토가 화가 납니다. 지나가다 내 푸테라는. 오늘은 제가 왜 이렇게 해상에 나와 있느냐, 해적선 좀 털 게 없을까 해가지고 지금 이제 바다를 돌아볼 예정입니다. 바다를 돌아볼 예정인데, 아무래도 뭐 본섭이나 unofficial이건 일단 바이킹베이 근처에 항상 해적선이 많거든요. 거의 대부분은 먼바다에 내놓지 않고 이제 바이킹베이 여기 근처 만에다가 이제 정착을 많이들 시켜놔요. 제가 옛날에도 이제 오피셜에서 해적선들 많이 잡아다가 부시고 그랬었는데, unofficial은 해적선이 없나? 아, 근데 잠깐, 뭐야? 뭐야? 야, 바로 발견했어. 뭐야? 포탑 하나 있었고요. 저거 말고 없나? 이거 깨끗해. 아, 근데 푸테라 이 와중에 개빠르네. 뭐 제트기인데? 저기 맵 끝에 있나? 오, 맵 끝이다. 오피셜보다 바다가 좀 좁은 것 같다. 더 크기가 얼마 안 나가면 바로 경계인데?
그냥 푸테라가 빠른 겁니다.
오케이. 너 왜 안 자고 있어? 대답 안 해버리기. 아니 근데 지금 바이킹베이 만에 하나 지금 있어요. 배 좀 작은데 그거 오늘 털까요?
아, 그래요? 털에 얼마나 있어요? 많이 큰가요?
아니 66, 66인 것 같은데? 그리고 터렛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정도 있어요. 되게 작어.
어, 좋죠.
좋다고요?
그럼요. <laughs> 그런 거 좋죠, 저는.
아니 근데 진짜 부스님이 집 터는 거 진짜 좋아해요. 예, 화끈하고 막 진짜 공룡들 모여있는 거 다 밀고 이런 거 진짜 좋아하시는 분이라.
아유, 완전 저 착하게 살아.
그러면은 아, 근데 해적선 털려면은 우리도 배 만들어야 되나?
배를 만들어도 되고요. 저희 이제 저번에
아, 우리 꼴뚜기 이제 투소가 다 브리딩 되어 있습니다. 지금 저희 꼴뚜기 장사하게 생겼어요. 그냥 장난으로 부화시키기 시작했는데 너무 너무 빠르게 부화가 되다 보니까 그냥 꼴뚜기 장사 중이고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꼴뚜기가 많이 있어요.
아, 맞다, 투소가 있구나. 그러면은 블루벨에서 모이죠.
알겠습니다. 블루벨로.
네. 저희가 접근하기 위해 이제 아주 조그맣게 지금 모터보트를 만들었고요. 별로 방어가 그렇게 크지 않으니까 뭐 생각보다 좀 쉽게 탈 것 같아요. 네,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 보트의 아늑함 진짜 오랜만에 타본다. 옛날에 그 맵 끝에다가 숨겨둔 그 중국인 보트 털 때 이후로 진짜 보트 거의 처음 타는 것 같아요.
나 보다 네가 하늘에 있으니까 하늘에 한번 그래?
저기 정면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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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오, 그러네.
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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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여기 있다. 오케이. 이거 그냥 잠깐만, 투소 어디 있어요? 아, 요 정도면 됐지.
그 앞에.
또 여기 안에 크라이오포트.
아, 오케이. 아, 와, 투소를 또 이렇게 써보는 것만 깔때기. 야!
어? 천양님 나왔다.
<laughs>
<laughs>
뭐지?
야, 잠깐만. 그럼 나 이거 그럼 내가
이렇게 이렇게
그래도 투소 먼저 쏘는데요?
무기가 잘 맞네.
와! 투소 체력 120만!
네.
이게 풀 한 장이네.
와! 어?
이게 풀 한 장이에요. 최대치.
와, 120만이야. 여러분들 오른쪽 상단에 저 체력이 안 달아요.
와우. 와.
<laughs> 와, 우리 사스가 꼴뚜기.
120만 130.
장난으로 교배시킨 꼴뚜기. 어?
어, 안 쏜다.
원래 이렇게
다 빠졌다.
여긴가? 확인해봐야지. 다 빠졌어, 다 빠졌어요.
오케이. 아, 새소리가 이렇게 많이 들리냐?
도도 소리가 들리는.
됐다. 저 입구 왔어요. 안 붙어.
문은 두 개. 아, 그럼 이쪽으로 오세요. 천양.
네네네.
자, 저한테 붙이세요. 자, 터뜨리세요.
하나.
하나밖에 안 붙어요, 사람한테.
사람당 하나.
아, 붙었어요.
하나하고, 네, 터뜨리세요, 이제.
붙였어요. 야, 입구를 터트리죠. 그냥 입구 쪽으로 가서.
아예 여기 지금 선에가 이거 다 아파서
입구로, 입구로.
네, 입구로.
입구로 가면은
아, 저거 자꾸 쏴. 됐어. 터트립니다.
네.
오케이. 터졌어요?
네, 입구 터졌어요.
오케이, 입구 터졌다. 이거 어떻게 올라가지, 근데?
훅, 훅, 훅.
아, 나 훅을 안 가져왔네.
아따 내부 테러리스트.
야, 뭐야. 집안에도 있어?
내부 테러리스트.
어허.
아, 이거 내부 터렛도 있냐? 발전기만 빨리 끄면 될 텐데. 아씨.
아, 저 발전기 바로 보이네. 테크 소총 없죠?
네.
네, 안 갖고 왔습니다.
아, 테크 소총만 있으면 그냥 가는 건데 이거. 저 바주카 한 방이에요?
네.
아니 포탄 그걸 하나도 안 가져왔어요. 저 전선만 어떻게 못 끝나? 딱 전선 하나 위에 나와 있는데.
전선 화방.
아, 내가 가서 지지면 돼?
화방으로 지지면. 네.
네.
뭐야.
<laughs>
와, 개 아파.
안에 그 뭐냐 벽 틈 사이로 터렛을 맞았어요.
어디?
아, 여기 벌어져 있네. 됐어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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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에서 쏜다, 안에서 쏜다.
아, 쏴. 오케이.
좀만 더 쏴봐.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나이스. 이거 안 올라가지냐? 아, 갑바 깨졌다. 아니, 근데 새소리가 뭐 이렇게 많이 들려? 뭐야, 이거?
도도 소리, 도도.
이거 도도 소리인가? 이거 도도 소리야?
네.
네, 도도소리인데?
부스님 잠깐 뭐.
많이 들리냐?
아직 안 뺐어? 야, 안에서 뭐 난리 났다?
어우, 개판 났는데?
왜, 뭐가?
안에 막 도도 뛰쳐나오고, 뭐, 프테라, 벌브독 다 뛰쳐나오는데요?
벌부도? 뭐야?
가나요? 아, 들어갔는데, 과연?
포탑.
꺼놨다, 꺼놨다, 꺼놨다.
들어왔어, 들어왔어. 오케이, 오케이, 터렛 다운.
오케이! 오케이!
자, 저 좀
난 들어왔다.
이거 뭔 소리야?
와, 와, 이게 난리야.
이게 뭔 소리야, 이게?
나가시다.
왜, 뭔데?
아니.
뭐야?
여기 안에다가 화방 넣어놨어요. 지지시면 됩니다. 투수 안에, 투수 안에.
아니, 뭔데, 뭘 지져?
투수 안에 화방.
오, 벌브독 뛰쳐나간다.
투수 안에 화방. 아이고.
잠깐만.
좀 맹하게.
와, 야, 뭐야, 도도, 야, 뭐, 잠깐만.
와, 완전.
됐다. 야, 저 위에 도도 쳐 모아놓은 거 봐, 씨. 잠깐만.
안에서 소리 들어봐요. 완전 웃겨.
야.
아이고.
야, 푸탈 빨리 죽어. 와. 아이, 미친 도도들. 아이씨. 죽어. 치킨이 되라고. 죽었다. 푸탈, 이거, 씨. 이거 안 죽어, 이거.
오징어 좀 빼줘.
안녕하세요.
와, 됐다, 죽었다. 아, 이거 뭐야, 이건 또. 일단, 테크 죽이고.
위에 도도, 위에 도도.
와, 미쳤나봐. 야, 와, 레전드다. 이거, 아니, 왜 이렇게 많, 아, 근데 이거 때문에 이렇게 모아둔 건가? <laughs> 팡팡팡팡.
여기, 저.
오!
돌이 들어와.
오! 와, 애들 공격한다. 공격해, 공격해.
저 갑판에 가서 칠까요?
아, 나 나갈래.
야, 내구도 흠집도 안 날 것 같은데? 아, 자.
나왔다.
나가고 싶어, 나도. 나가고 싶어. 아, 끄집어줘. 씨. 아무튼간에, 이제 다 치킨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You what?
<laughs> 죽이기 아까워. 가자! 우! 우! 이게 자리.
오, 뭐야. 나도 불탄다.
무슨
와, 개 안 죽어.
천양이 점프했었어요, 점프.
오!
오! 와, 와, 개 조용해.
저희는 여기 배 주막에다 씹어. 배 주막에.
와, 개 조용해.
완전.
와, 시체 봐봐. <laughs> 뭔가 진짜
어,
저희는,
조용해지면서 측은해지네.
잠깐만, 저 아래 집 있는데요?
뭐?
저 아래도 집 있어요.
어?
어디?
진공구역. 저 아래.
어디?
물 아래. 바로 아래.
바로 아래로 그냥 보트 아래로 내려가면 돼?
여기, 저 닉네임 안 보여요? 저님? 오른쪽에?
어, 보여. 어, 그러네?
요거, 진공풀.
어, 우와.
아래 금고.
어, 이거 뭐야?
어, 여기 열린다. 뭐야? 아니.
요 아래 여기, 여기, 여기 들어가지네?
열려?
안녕하세요? 여기 밑에 열려있어요. 밑에 진공풀 하나.
어디, 어디?
아, 밑으로?
진짜? 오, 진짜다. 오, 왔다.
이거 뭐, 이거 누가 만든 거야? GWB가 뭐야? 아, 여기 있구나.
투소 다리, 투소 좀 치워. 아유, 저 치울게. 투소 좀 치우겠습니다.
어,
Wow.
이거 뭐야, 여기 다.
노다지요.
어, C4 가져왔는데, 나?
원피스. 10호로 그 금고 터치해주세요.
금고 몇 방이지?
25개인가? 22개인가?
20개 정도 붙이시면 돼.
아, 안 되는데? 40개밖에 없어.
<laughs>
일단.
하나만 터트려보자. 뭐 있나?
네.
20개 박았어요. 오케이, 터트립니다. 부스 나오세요.
글쎄, 밖으로 나와야 돼, 밖으로.
붕!
오.
안 터진 것 같은데?
아, 하나 터졌어.
아, 터졌구나.
어, 터졌는데 인벤토리가 안 뜨네?
아무것도 없었군.
아무것도 없고.
아, 아무것도 없는 건가 보네.
아니, 이게 3개, 나머지 3개 터쳐봐야죠. 애들이 보트 생활을
아니, 무슨 우리 보트 터는데 갑자기 여기 뭐야? 내가 20개 더 붙여볼게.
안 하고 다 물속 생활을 하고 있네요.
어. 그러니까 이게.
저희 그 안에서 클래스터 하나 터쳐보시죠. 수류탄.
그래도 되겠다. 오!
오, 뭐 있어요? 아, 야, 이거 아무것도 없는 거야.
아무것도 없는데요?
아, 가져오지 마. 어. 다 내려가고 아무것도 없네.
아니, 그래도 없애라.
어. 여기 뭐 좋은 게 있겠냐.
없애요.
아. 이제 보트나 와르르 맨션 한번 가자. 응.
와르르 보트 갑니다. 와르르 보트.
요인데 여기 있다.
아, 두 개면 되지. 아, 두 개. 보트 후진.
리리리리리.
디리리리리. 밑에 투소 있는데 상관없죠?
안 죽어요 저거.
그럼
데데데데데 찍!
뿜.
뻥! 레전드.
시원하게 없어졌네 그냥.
레전드.
가져왔습니다.
뭐 그냥 간만에 새벽에 할 거 없나 이렇게 돌아다니다가 또 예기치 않게 뭐 진짜 말도 안 되는 진짜 이상한 해적선이네요. 근데 저렇게 가둬놨을 때 저렇게 방방 뛰고 약간 도도가 내는 소리가 약간 시끄럽기도 하면서 뭔가 그 묘한 그 비트 같은 게 있네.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저렇게 해놓은 것 같아요. 그래서 어우, 자 <laughs> 미는 거 아주 개 레전드였고요. 예. 다음에 야, 이거 일본 서버가 좀 특이한 사람들이 많다 생각보다. 그때 와이번 처모오질 않나. 응. 오케이, 이렇게 또 하나 집 하나 또 아니 해적선 간만에 이렇게 털었고요. 저희도 또 다음 화에 재미난 아크로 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다음 화에 만나요. 바이바이.
바이바이.
바이바이.